네, 안녕하세요. JIN JIN입니다. 오늘은 세븐 나이츠2 소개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실제 들어왔을 때 장면이고요. MMORPG 기반으로 되어 있고, 그냥 시나리오를 깨면서 동영상 나와서 이제 스토리 라인 연결해주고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잠깐 전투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앞에 이렇게 있으면 그냥 일반 싸움이고, 요런 게 이제 필살기. 그러면 게임을 해보셨던 분들이라면 대충 감은 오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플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할 게 되게 많은 게임이에요, 이게.
잘 자렴. 잘 자는 걸 불러줄게.
보통 시나리오 밀고 그 다음에 이제 던전 돌고 똑같죠. 그리고 결투하는 것도 있고,
이 무식한 놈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를 깰 때마다 이런
약물에 눈이 멀어 닥치는 대로 함정을 건드리고 지나갔군요.
뭐라고?
식으로 이제 대화도 나오고 이렇게 됩니다.
큰일이네. 해독자가 무사해야 할 텐데.
일단 장비 같은 거는 이런 식이에요. 다 비슷비슷합니다. 마법 부여라고 해서 이렇게 마법을 부여해서 이런 거를 능력치를 올리는 거죠. 강화 이런 거는 다 아시죠? 20강까지고 강화서 갈아서 하면 이제 일씩 올라가는 그런 형태. 초월은 똑같은 무기나 방어구를 넣었을 때 이제 이 정도 확률로 올라가는 거. 그리고 옆에 액세서리 있고,
양미 이놈!
그리고 레이드는 8인이 있고, 싱글은 이제 제가 스스로 깨는 거예요.
그러고도 무사할 줄 알았냐?
이렇게 8명이서 제가 해서 몇 단계 몇 단계 이렇게 하면 보상이 이런 식으로 주어지고, 파티 전투는 제가 한 명 해서 아까처럼 8명이서 같은 형태로 싸우는데 제가 이제 한 명만 가서 싸우는 거. 던전.
이런, 벌써 여기까지 서둘러야겠습니다.
4인 레이드도 똑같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무한의 탑은 흔히들 보이는 형식으로 이제 탑 1층부터 쭉 올라가는 거. 그리고 결투장은 흔히들 다 아시죠. 경쟁전은 제가 선택해서 이렇게 픽업해서 싸우는 거고, 일반전은 그냥, 근데 일반전을 싸울 때 한 판만 제가 해볼게요. 보시면 수동 조작이 따로 안 됩니다. 그냥 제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요 장비 교환 시스템 이런 건 진짜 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편하게 이렇게 쏙 바꿔주는 거거든요. 괜찮죠? 이런 식으로 한 판만 해서 제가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제 점수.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날 막을 수 있는 자는 아무도, 날 막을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
컨트롤해서 이렇게 하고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이렇게 오토로 자기들끼리 싸웁니다. 스펙만 제가 해서 약간 달렸네요. 오, 이걸?
날 막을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제가 개입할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4명의 영웅을 뽑아서 데려가는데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는 거가 좀 중요한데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방치형 필드라고 있는데
이 무식한 놈들.
거기도 한번 가볼게요.
약물에 눈이 멀어 닥치는 대로 함정을 건드리고 지나갔군요.
일단 장비를 또 다시 바꿔야 됩니다. 왜냐면 다시 써야 돼서.
뭐라고?
자, 여기 보면 방치형 필드가 있죠.
큰일이네. 해독제가 무사해야 할 텐데.
얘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시나리오를 밀면 생겨요. 쉬움부터 시작을 하겠죠. 내가 나중에 이제 했을 때 그러면 이 맵들 중에 하나를 딱 선택을 하면 보상이나 그게 또 맵마다 다르거든요. 여기도 보면 다르죠. 그러니까 자기가 필요한 거나 뭐 그런 걸 찾아서 해도 되고 점수 맞춰서 해도 되고. 네, 이것도 간단히 보여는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할 게 엄청 많은 게임이라서 폰으로 이렇게 하려면 폰을 다른 걸로 쓸 수가 없어요. 저도 이제 공폰으로 돌리고 있는데 이런 식입니다. 이제 진짜 넓은 이런 필드에서 저기도 다 몬스터가 보이시죠 지금? 내가 이제 계속 사냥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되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 능력치.
이 무식한 놈들.
그게 있구나.
약물에 눈이 멀어 닥치는 대로 함정을 건드리고 지나갔군요.
스킬 강화라는 게 있어요. 이런 거는 다 흔히 보셨죠? 이제 레벨이 어느 정도 되고 하면 이제 스킬 창이 열려서 내가 이걸 또 강화하고 이런
뭐라고? 큰일이네. 해독자가 무사해야 할 텐데.
악리 이놈! 그러고도 무사할 줄 알았냐?
잠재력도 마찬가지 이렇게 한 칸씩 열려서 이렇게 요런 재화도 소비되고 이제 골드도 같이 소비되는 그런 형태로 이제 영웅을 레벨업 시키는 거죠. 이게 메인으로 쓰는 거니까 이렇게 높은 건데 안 쓰는 애는 이렇게 되게 낮죠. 3, 5 이런 식이니까.
이런, 벌써 여기까지 서둘러야겠습니다.
그리고 신성력이라는 게 있어요. 또 지금 최근에 업데이트해서 여기까지도 열렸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눌러보면 공격력이나 이런 거를 이제 성공을 하면 이렇게 174에서 235로 막기 확률이 업되는 거예요. 성공 확률이 10%인데 그럼 이론상 10번 하면 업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인내가 필요한 게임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 오케이. 그리고 제작 합성, 펫. 펫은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 전장에서 데려가는 애들이에요. 결투장에서도 쓸 수 있고 능력치가 다 다르죠. 요 빨간 요 녀석이 이제 전설급인데 스펙 차이가 확 나죠. 운 좋게 나왔답니다. 그리고 랭킹, 이벤트, 여러 가지 등등등 이런 건 이제 다 비슷하고, 시련의 미궁이나 이런 건 그냥 결투장인데 그냥 능력치에 따라서 무한의 탑처럼 올라가는 그런 거. 보드 이런 것도 그냥 약간 번외 스토리 같은 느낌? 이런 식으로 이제 클리어하면서 하면 보상도 이런 식으로 주고 그런 겁니다. 그리고 길드전이 있구나. 길드전은 내가 이제 만들어도 되고요. 이제 들어간 길드전에서 이렇게 준비하는 시간이 있고 이제 13시간 후에는 전투가 가능하겠죠. 전투는 우리 팀은 이렇게 있고 상대편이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방어를 하고, 여기 왕관 씌워져 있는 데는 이런 식으로 보면 또 버프를 받고 그런 게 있어요. 보시면 제가 여기 있네요. 눌러보면 빙결 적중이나 이런 게 이제 저항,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그런 거 이제 이것도 좀 전략적으로 짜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게 좋으면 당연히 이제 보상이나 이런 게 좋으니까 이기는 게 훨씬 더 좋겠죠. 나오는 게 다르니까. 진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다른 거 다 비슷한데, 근데 설명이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정도면 어떤 게임 같은 걸 해보셨던 분들은 대강 감은 잡을 수 있을 정도의 길지 않게 간략하게 설명하려고 했기 때문에 차차 영상은 다른 것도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한번 해볼까라거나 어떤 게임인가 궁금하신 분들이 보시기에 좋은 영상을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요 정도에서 영상 마치고요. 궁금한 거나 그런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따로 영상 제작해서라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